먹는다고 그거 이 새끼야. 씨. 그거 먹을 일 먹을 일이냐.
야, 이제 음식 죽여줍니다.
거기가 이 우측 수요가 있어도 그만해.
서울에서 이 저기 사업하는 놈인데 아주 내용이 없어 이 새끼. 아주 얘는 그 직장 생활하는 놈인데
능이요. 능이가 더 많이 나.
아니, 우측은 다 송이고
참 내용이 없는 놈들입니다. 예.
내용이 없는 놈이야.
여기는 다
자,
내용이 없는 놈이야.
저, 저 다 주로 다 했던 거야.
여기는 경찰이고요. 얘는 뭐 하는 놈인지 처음 왔어요. 저 새끼는 사장이고 이 새끼는 가내수공업. 소주 이렇게 해서 아침부터 지금 까고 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아니 가내수공업 아니야?
네, 회장님.
그럼 회사 키우든지 이 자식아.
회장님 오늘 팍팍 쏘세요. 회장님.
<laughs> 못 쏘지, 쏘는 건 못 쏴.
간에 수고 같은 거 하지 말고.
쏴, 쏴, 이 새끼야.
친구들하고 모여서요. 오랜만에 이 중마지우 친구들하고 모여서 소주 한잔 아침부터 까고 있습니다.
돈 벌어서 뭐 합니까? 이렇게 써야지. 그지?
인생이 소주죠 뭐.
야, 내일 가자.
동네 엄마, 이
아유.
가야 돼, 뭐.
아저씨랑 같이 밥 먹어.
야, 내일 갈 거니까 오늘 야, 야, 우재야, 오늘 간 사람 있잖아. 저 터미널에 보내.
예, 오늘 가는 사람은 제명 시키세요. 제명.
어?
가가지고 러시아로
여기 이제 민들레 향기 펜션의
어?
오늘 올라가서 러시아.
그거 가야지.
반찬인데 거의 공짜로 줍니다. 이거
러시아.
아, 야, 야, 러시아 불러, 불러, 불러.
반만 마련해서 저희는 공짜로 먹는 거고요.
미친놈 오라, 오라.
여기, 여기 공짜로 먹는 겁니다.
오면 돼, 오면 돼.
이거 반만 마련한 거예요.
러시아.
예.
야, 근데 러시아, 야, 근데 이게 저 정말 특이하더만. 왜 특이하냐면 원래 원래 그 외국 애들이 그 털이 완전 꼬치꼬치 데이터야.
아이고, 여, 여보세요. 여기 지금 나옵니다. <laughs> 진짜 무슨 내 진짜 얘기를 한다. <laughs> 진짜 이 사람 진짜 그 저하고 어릴 때 제일 친한 친구였는데 아주 상종 못할 놈이 되네요.
아유, 방송을 탔어요. 좋은 얘기 한 거예요.
밥까지 해주고 하려면 더 힘들겠다.
야, 근데 야, 근데.
그래서 여러분들 그 민들레 향기 오셔서 한번 그 식사해 보세요. 이거 옛날 우리가 어렸을 적 추억이 무럭무럭 주룩주룩 셉니다.
힘들지.
막. 예?
그런 게 와야지.
감사합니다.